현재 모든 지역에 3mm 안팎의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7시까지 누적 강수량 보면 대구 11.1mm, 김천 대덕 15.0mm로 남부를 중심으로 내렸고요. 그 외 경북 지역도 3mm 안팎의 비가 왔습니다. 비는 내일 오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예상 강수량은 최대 30mm입니다. 또 고도가 높은 산지는 눈으로 올 수도 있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10도 안팎으로 대부분 지역이 오늘과 비슷하겠고 평년보다는 3도 내외 낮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4에서 7도 분포로 오늘보다 3도 이상 낮게 출발하겠습니다. 전국 하늘 구름 많거나 흐린 가운데 곳곳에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은 아침 기온 4도, 낮 기온은 13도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김천과 구미, 성주와 칠곡 6도, 고령 5도로 오늘보다 4, 5도 정도 낮게 출발하겠습니다. 안동은 한낮에 12도, 경산 11도까지 오르면서 오늘 기온과 같겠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강풍특보 발효 중이고요. 경북 전 동해상에는 풍랑특보 발효 중입니다. 사고 없도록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목요일에 또 한 차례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그친 뒤엔 하늘 맑게 드러나겠고요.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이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